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오늘은 클랜전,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에서 쓰이는 발키리 영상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옛날에 발키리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발키리 러쉬 영상이 조회수가 꽤 나와서 발키리 러쉬 쪽으로 많은 분들이 아직도 궁금증을 가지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서 발키리 클랜전에서도 발키리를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11홀이 클랜전 발키리로 공격하는 영상 몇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클랜의 프로진님이 1번, 2번을 좀 멋진 플레이로 별을 좀 내주셔서 그 영상 좀 참고해가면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2번부터 볼게요. 일단 마을부터 볼게요. 네, 딱 마을을 봤을 때 11홀이긴 11홀인데 뭔가 10홀 방타라고 해야 되나요? 네, 10홀 방타여서 일단은 프로진님이 좀 부담 없이 공격을 좀 했던 것 같고요. 일단 공격 영상부터 보기 전에 조합이 뭔지 궁금하죠? 네, 발키리를 조금 응용시킨 조합인데요. 퀸힐에다가 발키리가 좀 추가된 조합입니다. 일단 영상 보시죠. 자, 퀸하고 힐러가 좀 투입이 됐습니다. 네, 건물들 제거를 잘 하고 있고요. 지금 대형 폭탄 하나도 제거가 됐죠. 의도치 않게 제거를 한 건지 예상을 좀 하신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자, 월브로 지금 퀸 길 만들어주고 있고요. 분노 써서 퀸 회복량도 좀 늘려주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자, 골렘 들어갔고요. 바바리안 킹, 그 다음 그랜드 워든까지 발키리가 이제 뭐 떼거지로 들어갑니다. 자, 발키리. 자, 갈아야죠. 네, 발키리 들어오고요. 지진으로 지금 길을 쫙 뚫어줬고요. 네, 그 길 안으로 지금 영웅과 지금 골렘들도 들어가고 있고요. 점프 스펠 잘 사용을 해서 발키리들이 중앙으로 딱 진입을 했을 때 분노까지 잘 뿌려줘서 지금 뭐 순조롭게 플레이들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죠? 잘 플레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제가 이번 다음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정말 정말 이건 거의 진짜 클랜전의 하이라이트라고 보이실 수 있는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지금 영상 보시면은 네, 지금 잘 되고 있죠. 아직도 힐러가 살아있기 때문에 퀸힐이 지금 잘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 워든 정말 장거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완파를 하셨네요. 96%, 97%, 98%, 99%, 100%. 네, 영웅 풀피 완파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영상 보실게요. 자, 두 번째 영상은 일단은 마을이 조금 방타가 조금 수준이 없는 편은 아니고요. 그래도 좀 방타가 레벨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법사타워가 좀 레벨이 낮네요. 근데 뭐 나머지 것들은 거의 11홀 방타라고, 10홀 방타 정도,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두 번째 영상 보실게요. 네, 여기서 정말 덜덜한 플레이가 나오죠. 한번 볼게요. 자, 퀸힐러가 다시 들어갑니다. 네, 여기서 좀 집중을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네, 퀸힐러 아주 순조롭게 지금까지는 잘 플레이가 되고 있는데요. 월부로 길까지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퀸이 굉장히 체력이 많이 깎여요. 대포한테. 그래서 지금 퀸이 지금 아슬아슬하게 있다가 퀸이 버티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멘탈이 흔들려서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일단 점프 스펠을 놨고요. 약간 여기서 조금 멘붕이 오긴 했지만, 네, 골렘 들어가고요. 뒤쪽으로 바바킹, 그랜드 워든까지 들어갑니다. 자, 발키리들 대량으로 투입됩니다. 여기서가 정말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독수리 포탑이 있고요. 지금 바바킹 있는 요 위치들을 잘 봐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투입이 되고 있고요. 분노 스펠, 지금 여기 대형 폭탄 하나가 터지려고 하고 있고요. 네, 좋죠. 여기서 두 개가 터지면서 지금 그랜드 워든이 능력을 썼어요. 능력을 써서 지금 무적화가 된 상태인데요. 지금 대형 폭탄과 독수리 포탑을 그냥 씹어먹었어요. 그랜드 워든 능력을 정말 잘 쓴 거죠. 그럼 이어보실게요. 네, 엄청납니다. 그냥 다 썰어버리고 있어요. 이걸 좀만 더 신경을 써줬다면 완파가 일어날 수 있는데 퀸이 좀 빨리 죽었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요 정도면 잘한 거죠. 아, 와이파이. 네, 꺼졌네요. 여기서 좀 베이비 드래곤이 조금 살아있었다는 게 아쉬워요. 계속 이렇게 해서 <laughs> 발키리들이, 베이비 드래곤 진짜, 네, 좀 그래도 좀 아쉽네요. 베이비 드래곤만 잘 제거가 됐고, 그 다음에 지원병들이 잘 제거가 돼 있고, 그 다음에 퀸이 좀 잘 살아줬다면 충분히 완파가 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아쉽게 69%로 1번 영상을 제대로 못 보셨다면 뒤쪽에 음악과 함께 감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